이 컬러도 파장이고 저도 파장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린도 괜찮고요. 블루도 괜찮고요. 정말 딱 맞자마자 막 우시는 거예요. 본인도 우시면서 놀라고, <laughs> 네, 저도 달래드리면서 놀라고, 네, 그랬던 경험이 좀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 분들이 좀 컬러풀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안녕하세요. 가을 막바지에 정말 멋진 컬러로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이 대자연을 바라보면서 오늘은 특별히 이런 칼라를 가지고 사업을 하시는 이음에듀의 정화영 대표님 모시고 이 색깔과 또한 우리가 삶에서 느끼는 여러 가지 힐링적인 요소들 또한 기타 즐겁게 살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먼저 간단하게 자기 소개 내지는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컬러와 향기로 마인드 컬러를 강의하고 있는 이음에듀 커뮤니케이션 정화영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앞에 보이는 컬러 보틀을 가지고요, 자기의 마음속을 좀 들여다보는 과정을 상담하기도 하고 강의하기도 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나 감정 관리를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컨텐츠로 교육하고 있는 회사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언뜻 듣기 되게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힐링, 또한 어떤 마인드 교육, 또한 이런 것들이 과연 컬러와 또한 테라피를 어떻게 적용할지 사실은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힐링하고 어떻게 다른지 그 부분 조금 설명해 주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대표님 혹시 힐링에 관련돼 있는 내용 알고 계신 거 있으세요?
글쎄, 힐링하면 뭐 어디 가서 명상을 한다거나, 예.
교육을 들어보셨거나? 아, 명상. 네네.
그거 이외에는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 어디 뭐 편백나무 숲에 가서 자연과 이렇게 하는 뭐 그 정도.
네. 좋죠, 좋죠. 한때 막 맨발 걷기 같은 것도 되게 유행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근데 명상 좀 잘 하시는 편이세요?
잘 안 합니다.
<laughs> 저도 명상 하려고 되게 노력하긴 하는데 맨날 이렇게 음악 틀어놓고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집중하다가도 자꾸 다른 생각으로 가게 되고 자꾸 잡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하다 보면 이렇게 컬러라는 도구를 가지고 하거나 아니면 향기라는 도구를 갖고 하면 그 도구에 조금 집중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근데 제가 명상 교육을 받아보니까 명상이라는 게 별거 아니더라고요. 하늘에 이렇게 오늘 하늘 굉장히 파랗다라고 집중하는 그 순간은 아무 생각이 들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것 또한 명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컬러도 보면서 아, 예쁘다 라고 하는 순간도 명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힐링의 과정에 가장 처음 도입을 시작하는 부분들이 컬러를 좀 가지고 시작하고 이 컬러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의미들을 컬러를 선택함으로써 그분과 좀 더 알아가는 과정을 하다 보면 안에 있는 내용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더 내가 갖고 있는 힐링이나 자기를 알아가는 과정을 조금 더 도구로서 쉽게 할 수 있는 게 조금 차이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조금 이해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이해되시죠? 네.
예, 예, 예.
<laughs>
제가 대표님 프로필을 간단히 보니까 그 퍼스널 컬러 강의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퍼스널 컬러는 우리가 흔히 알기로는 어떤 패션 쪽에 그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게 마인드 케어와 어떤 연관이 되는지 꼭 궁금합니다.
좋습니다. 제가 여기 강의 들어오기 전에, 영상 찍기 전에 대표님이 오늘 넥타이 구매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본인 생각하기에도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으세요?
네. 네네. 저는 이런 색깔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색이나 어울리는 색을 옷을 딱 입으셨을 때 어떠세요, 느낌이?
네. 아우, 되게 기분 좋고요.
네.
아, 오늘 뭔가 잘 될 것 같고.
잘 될 것 같고, 네.
예.
많은 분들이 자기한테 어울리는 색의 옷을 입거나 내가 좋아하는 색의 옷을 입게 되면 자신감이 좀 생기시죠. 그래서 저희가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할 때도 어울리는 컬러를 정확하게 진단을 드리면 굉장히 자신감이 뿜뿜하세요. 그래서 이제 저는 아무데나 다 나가고 사람들을 좀 잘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취함으로써 마인드의 변화가 느껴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자신감이나 자존감도 많이 올릴 수 있는 컨텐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늘 좋아하시는 색 있으세요?
저는 푸른색 계통을 좀 좋아합니다.
좋아하세요? 네.
예, 예.
우리 파란색을 좋아하셔서 파란색의 마인드를 좀 가지고 나는 오늘 파란색 사람처럼 좀 보여지고 싶다.
네.
파란색이 대체적으로 신뢰라는 이미지를 좀 줄 수 있거든요.
아, 예.
신뢰에 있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다라고 했을 때 블루를 입으면 좀 신뢰 있는 사람처럼 보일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쵸?
예.
근데 이 파란색이 안 어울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쵸? 네. 그러면 이 파란색을 잘 어울리게 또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게 퍼스널 컬러 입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내 내면의 컬러를 또 밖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퍼스널 컬러가 단적으로 우리 여성분들 보면 뭐 핑크색 바를까요? 뭐 코랄 핑크 바를까요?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자신감을 어떻게 잘 세우는지, 그리고 내 내면을 어떻게 잘 표현할 수 있는지의 방안으로 생각해 주시면 우리 마인드와 잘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조화라는 단어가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단순히 겉에 있는 모습보다도 그 내면적인 모습과 같이 조화를 이룰 때 정말 진정한 아름다움 내지는 어떤 진정한 모습들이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죠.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상당히 이해가 쑥쑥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대표님 이력을 보면 색채 관련해서 여러 가지 자격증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런 거에 자격증이 있다는 거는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도 강의를 하다가 이제 컬러 컨텐츠를 만나게 돼서 컬러를 처음 시작을 했었는데 처음엔 퍼스널 컬러로 시작을 했었어요. 이미지 메이킹 교육을 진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퍼스널 컬러를 따고 저는 이제 일본 국제 MPO 과정을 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격증 과정을 땄는데 이게 3단계로 구성이 돼요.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를 다 땄는데 사실은 강의할 때는 한 1, 2단계만 따도 됩니다.
<laughs> 근데 제가 조금 욕심도 많고요.
아,
한번 일을 시작하면 좀 끝까지 하는 타입이어서 인증 컨설턴트까지 돼서 강사로 되어져서 제가 모듈 1 자격과정도 이렇게 꾸려드릴 수 있고 자격증을 따실 수 있게 연계해드릴 수 있는 자격까지 되어져 있고요.
아, 예.
여기 지금 보이는 보틀에 가지고 컬러 테라피에 관련돼 있는 자격증도 제가 발급을 해드릴 수 있는 단계까지 돼서 요 보틀은 뭐 컬러 테라피 하는 라인들이 되게 많아요.
음, 아, 예.
여러 보틀들이 있는데 컬러인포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컬러인포스에서는 제가 teacher 자격까지 마무리가 돼서 그것도 또 자격과정 진행하고 여기랑 조금 더 접목해서 제가 이제 향기 테라피도 좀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색채심리 조향이라고 하는 ICFA 인증 강사가 또 돼서 그것도 자격증도 발급해 드릴 수 있는 자격증까지 땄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른 여러 강사님들 뵐 수도 있고요. 그 강사님들의 선생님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네, 좀 더 저희 쪽을 좀 많이 선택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아, 이해가 확 됐습니다. 예.
네.
특히 젊은 친구들이 이런 관련된 업종에 어떤 취업을 한다거나 면접 같은 거 할 때 실제로 이런 퍼스널 컬러가 당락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퍼스널 컬러 쪽으로 생각해 보시면 사실은 면접이나 취업 쪽에서는 뺄래야 뺄 수 없는 컨텐츠이긴 하거든요.
어,
왜냐하면 첫인상이 한 3초에서 5초 사이에 결정이 된다고 하죠.
음,
그러면 우리 영상을 딱 보시는 분들도 딱 저희를 봤을 때 아, 이런 사람들이겠구나라고 예, 본인들이 생각하고 계실 수도 있거든요.
아, 예, 예.
근데 면접관도 마찬가지일 거거든요.
음,
면접관도 그 사람이 들어오자마자 저 사람은 우리 회사랑 맞을 사람인가, 맞지 않을 사람인가 이미 다 판단이 되어져서 질문이 나가게 될 겁니다.
아,
그러면 외형적으로 되게 많은 내용들을 좀 갖춰놔야 되겠죠? 복장도 그렇고 미소도 그렇고 아이 컨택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요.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을 주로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 주실까요?
일반적인 1대1 상담은 그럴 때 있잖아요.
네.
왜 우리 감기에 걸리면 어디에 가세요?
병원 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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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병원에 가서 약을 드시잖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뭐 우울증에 걸리거나 마음이 너무너무 힘드신 분들은 우리 병원에 가셔야 돼요.
음.
근데 우리 감기에 걸릴 것 같을 땐 어떻게 하세요, 대표님?
그러면 일단은 뭔가 예방할 수 있는 대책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쵸. 대부분 사람들이 뭐 비타민도 먹어준다거나 아니면 좀 몸을 쉬어준다거나 따뜻하게 한다거나 이렇게 내가 감기에 걸릴 것 같을 때 스스로 취할 수 있는 방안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마음도 똑같거든요.
아,
마음이 너무너무 아플 때는 병원을 찾으시는 게 맞지만 내가 마음이 아플 것 같아. <laughs> 나 요즘 조금 힘든 것 같아 라고 알아차릴 수 있을 때 그때 저희 컬러 테라피로 1대1 같이 상담해 보시면 내가 이걸 왜 힘든 게 됐는지 원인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그걸 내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도 스스로 답을 좀 찾아가는 과정들로 상담이 구성이 되어질 거고요. 기업에서는 우리가 아무래도 감정노동할 수 있는 직군들이 좀 있어요. 서비스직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고객들로 인해서 감정이 좀 많이 다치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랬을 때 그걸 좀 케어하고 치유해주는 쪽으로 해서 이런 컬러 테라피 교육을 갖고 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회복 탄력성이라든지 자존감이라든지 조금 더 업무 효율을 좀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마인드셋 교육을 진행할 때도 컬러 테라피를 활용해서 교육 진행 가능합니다.
음,
네.
근데 실제 이제 많은 어떤 사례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특별히 아주 기억이 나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한 가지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네. 컬러 테라피 쪽으로 강의 때 기억에 났던 건 요즘에 제가 향기도 같이 접목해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컬러랑 같이 향기랑 같이 접목하면 조금 시너지가 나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향기를 만들 때 기억의 향을 만들어요.
그렇죠. 예. 음.
내가 과거에 굉장히 행복했거나 이 기억 하나만큼 너무너무 행복한 기억을 향으로 만들어 가시거든요.
어,
네, 근데 그 향기를 만들어 가시면서 대체적으로 1대1로 진행하면 한 4번에서 5번의 시도까지 하거든요. 향료를 조향하면서. 근데 그분이 한 번 딱 만드시고 딱 맞자마자 정말 딱 맞자마자 막 우시는 거예요. 근데 저도 너무 당황해서 대체적으로 그렇게 많이 한 번에 이렇게 눈물을 떨기시는 분은 없었는데 어렸을 때 너무너무 맡았던 향이었고 그 향이 너무 잘 구현이 돼서 그때의 기억으로 너무 훅 들어갔대요.
그럼, 음,
그래서 본인도 우시면서 놀라고 <laughs> 네, 저도 달래드리면서 놀라고 예, 그랬던 경험이 좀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눈물을 좀 이렇게 흘리면 해소가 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렇죠. 특히 여성분들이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남자들이 더 그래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남자분들도 우시고 가십니다.
근데 말을 못해서 그렇지 솔직히 더 큰 것 같아요.
네.
저도 경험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경험이. 대표님, 앞으로 미래가 되게 기대가 됩니다. 지금 말씀을 쭉 듣고 나서요.
그런가요? <laughs> 네.
혹시 뭐 미래에 이런 거를 좀 추가로 하고 싶다라든지 하는 그런 계획이 좀 있으실까요?
네. 아, 우선은 가장 짧게 생각을 해보는 건, 우선은 제가 이렇게 컬러 테라피를 하고 있고, 향기도 접목을 하다 보니까 오감 테라피를 좀 집중적으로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감각은 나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좀 주다 보니까, 내가 직접 만져보고, 먹어보고, 눈으로 보고 향기 맡아보고 이렇게 하는 걸로써 이제 힐링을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그런 감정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강의로 만들고 싶고요.
음, 음,
근데 그걸 제가 혼자 다 할 수는 없어서 여러 강사님들과 계속 같이 조인을 하면서 이렇게 오감 힐링을 전문으로 하는 컨설팅 회사를 좀 만드는 게 좀 꿈이긴 합니다.
음, 음, 어,
그래서 기업에서 이런 컨텐츠가 필요하면 이런 강사님들과 연결을 해드리는 그런 사업을 하고 싶은 게 조금 눈에 보이는 목표고요. 조금 더 먼 목표, 제가 한 20년 후에 뭐 이런 목표에서는 이런 오감 힐링을 계속 쭉 진행하다가 제가 좀 돈을 많이 벌어서 뭐 양평이나 이렇게 좀 외곽에 땅도 많이 사고 이렇게 해서 이런 오감 힐링으로만 할 수 있는 그런 테마파크라고 하기 좀 애매하지만 <laughs> 힐링 공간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게 또 제 먼 미래의 꿈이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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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청자들한테요, 이 컬러 테라피를 활용한 어떤 팁이랄지 이런 게 있으면 간단한 거 몇 가지 좀 알려주십시오.
네네. 우선은 저는 컬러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대한민국 분들이 좀 컬러로 좀 컬러풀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좀 욕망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저도 그렇고 대표님도 그렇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옷 컬러로 제일 많이 입는 색이 무슨 색인 줄 아세요?
검정계통 아닐까요?
맞습니다.
회색 요런.
블랙이 1등이에요.
예.
2등은 뭘까요?
회색.
흰색입니다.
아, 흰색이요.
네, 흰색입니다. 3등은 뭘까요?
빨간색?
3등이 회색입니다.
아,
<laughs> 그래서 검정, 화이트, 그레이 요 세 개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옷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색들은 하나도 없죠.
없어요. 예.
네, 그래서 조금 입는 것도 좀 컬러풀하게 입을 수 있는 문화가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 너무 겁먹지 마시고 옷으로도 좀 많이 입어보시는 것도 좋고 여러 아이템이나 이런 것도 좀 컬러풀하게 갖고 다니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좀 팁을 조금 드리자면 그날따라 눈에 띄는 컬러들이 있어요.
아.
예, 요즘에 이상하게 나 핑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꾸 분홍색이 눈에 들어와 라고 할 때는 그 핑크 파장이 저랑 공명하고 있을 때거든요. 이 컬러도 파장이고 저도 파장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나랑 잘 맞는 파장이다 보니까 그 핑크색을 주변에 많이 두시면서 나한테 힘을 좀 받게 해주시는 거예요. 핑크 옷도 입어보고 핑크 아이템도 옆에 두고 핸드폰 배경화면도 핑크로 두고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고, 그러면 핑크랑 한참 공명하다 보면 또 다른 색이 눈에 들어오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 또 그 다른 색으로 교체해서 그런 컬러를 좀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딥한 팁을 좀 드려보자면 우리 대표님이 공간에 관련돼 있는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공간 컬러에 대한 팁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저도 아이를 둘을 키우고 있다 보니까 아이 방 꾸미는 게 되게 신경도 많이 쓰이게 되더라고요.
네.
근데 여기서 조금 활발한 색이라고 생각하는 거 골라보실래요, 대표님? 활발하고 적극적이고, 예, 이런 컬러 뭐 있을까요?
활발하다. 그래도 저는 저 뭐 그린이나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린이나, 좋습니다.
왜 그런지 하여튼 그렇습니다, 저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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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마다 느껴지는 건 좀 다르거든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활발하고 적극적인 면을 좀 띠고 있다라고 한다면 대부분 사람들이 빨간색, 레드, 오렌지, 옐로우 이런 애들, 이런 컬러들을 좀 활발한 색이야, 적극적인 것 같은 에너지가 있어 라고 얘기가 돼요.
네. 음,
그래서 우리 아이가 조금 소심하고 내성적인 친구고 부끄러움도 너무 많이 타는데 조금은 적극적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우리 아이 방 컨셉을 약간 이렇게 환한 컬러로, 오렌지 컬러, 옐로우 컬러로 아이템도 많이 놔주시고 이렇게 벽지 도배를 좀 해주신다거나 이렇게 해주시면 그 아이가 이 옐로우나 오렌지의 파장을 좀 많이 받아서 조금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음,
근데 오히려 좀 반대로요. 우리 아이는 너무 과잉 행동을 해.
예, 이럴 수 있잖아요. 예, 식당에서 가만히 앉아있지 못해.
그렇죠.
예, 이런 친구들도 있거든요.
맞아요.
만약에 그런 친구들이라면 조금 차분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니즈가 있으시다면 우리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그린도 괜찮고요.
음,
블루도 괜찮고요. 이런 블루 쪽, 이렇게 파란색 쪽에 해당하는 컬러감을 방 안에다 많이 배치를 좀 해주시면서 이 아이가 무의식적으로 그 컬러의 파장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신다면 우리 아이들의 긍정적인 성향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게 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짧게나마 이런 팁 알려드릴게요. 네.
개인적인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네.
제가 희한하게 이 노란색 계통 옷을 별로 안 좋아하고 입었을 때 왠지 자신감도 떨어지고 왠지 하여튼 좀 싫어져요.
네. 네, 네. 싫어져요.
예, 그래서 다른 색깔로 갈아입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근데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네, 네. 이거는 저희가 1대1로 대화를 좀 해볼 내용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 노란색을 좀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랑 얘기를 좀 깊게 해보면, 물론 우리 대표님과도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지만, 물론 정말로 얼굴에 받지 않아서 안 좋아하실 수도 있습니다.
음,
예, 입었을 때, 나 노란색을 입으면 얼굴이 너무 노래져서 못 입겠다. 그래서 노란색이 별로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옐로우 같은 경우는 여러 의미가 담겨 있어요. 희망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배움의 즐거움, 지식의 컬러 이렇게 얘기가 되지만 저희 컬러 테라피랑 항상 이야기를 하다 보면 I am의 이슈가 항상 있으세요.
I am 이슈. 예, 예, 예.
내가 올바로 섰는지, 그리고 내가 모든 결정을 잘 하고 있는지, 내 인생에 내가 그대로 정확하게 서 있어서 내가 앞으로 보는 나의 비전이 깨끗하고 밝은지.
음, 음,
근데 이게 좀 불투명하다 라고 하면 조금 암담해지고요. 약간 혼돈의 컬러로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네. 음,
근데 I am을 가장 많이 외칠 때가 언제냐면 한 말 배우고 한 4살 때쯤?
아,
예, 엄마가 해줄게. 그럼 싫어. 내가 할 거야.
음, 음, 음.
내가 할래. 내가 할 거야. 이럴 때 외칠 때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그때 그 외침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가 있어요.
예. 아,
그런 외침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시기를 겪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음,
내가 하고 싶어요. 내가 할 거예요. 라고 했을 때 나의 의지대로 해야 하는데 그게 부모님의 너무 많은 저지가 있으셨다거나 아니면 그런 부분들을 느끼지 못하고 지나가셨다거나 아니면 어렸을 때 너무 외롭게 자라셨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있다면 옐로우가 내가 라고 드러났을 때 잘 못 드러나면 옐로우가 썩 예뻐 보이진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좀 뭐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앞으로 좀 더 자세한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이런 거는 깊은 개인적인 얘기여서 제가 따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시청자분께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컬러를 가지고 마인드를 설정하고 내가 감정을 조절한다고 하면 잘 안 믿어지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특별히 제가 항상 이렇게 상담을 할 때 어떤 색이 눈에 제일 많이 띄세요? 그러면 이 색이요? 라고 얘기해요. 그럼 이 색이 왜 가장 눈에 띄신 것 같으세요? 라고 하면 잘 모르세요. 그냥요? 이렇게 얘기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저랑 1대1로 얘기하면 제가 질문으로 계속 그걸 끌어내는데 그냥 이거 개인적으로 혼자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아까 마음이 너무 아프고 우울하면 병원에 찾아가시잖아요. 그걸 우리가 치료한다고 하죠.
그렇죠.
근데 컬러는 셀프 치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요즘 왜 이렇게 블루가 자꾸 눈에 들어오지? 그럼 블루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요즘 챗GPT 엄청 잘 쓰고 계시잖아요. 그런 AI를 통해서 블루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검색해 보시면서 그 의미를 가지고 나에게 동일시화 한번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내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개선점을 갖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많이 해보다 보면 조금 힘든 부분도 좀 잘 일어나실 수 있고, 그리고 좀 내가 좀 잘 안 풀리는 것 같아라면 마인드를 바꾸는 그런 과정을 스스로 치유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사시는 것도 많이 힘드시고 요즘 경제도 너무 안 좋고 하는 일마다 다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가장 내가 빨리 바꿀 수 있는 건 내 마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 마음을 바꿀 때 컬러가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여러분의 미래가 많이 컬러풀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요즘 힘드시죠? 오늘 대표님처럼 이런 컬러를 가지고도 우리가 치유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설악산 또한 기타 내장산 이런 단풍놀이 가실 텐데요. 거기서 나오는 컬러를 가지고 여러분 마음도 치유하시고 여러분 삶에 조금이라도 행복이라는 선물을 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화이팅!